이번에 여러분이 만날 직업은 재활 전문 의사인데요. 수술을 마친 환자는 바이오 스탬프라는 센서를 인체 내부 또는 피부 표면에 이식받습니다. 미래의 재활의학에서는 바로 이 바이오 스탬프를 이용해 병원에서의 재활 치료는 물론이고 퇴원을 한 뒤에도 바이오 스탬프를 통해 정보를 전달받아 환자를 관리하게 됩니다. 환자 신체에 이식된 바이오 스탬프가 맥박, 체온 등의 다양한 바이오 데이터를 재활 전문 의사에게 전송하게 되면 재활 전문 의사는 이렇게 제공받은 정보를 꼼꼼히 분석하고 환자 개개인의 질병과 상태에 맞게 운동과 운동 강도, 활동량 등을 포함한 재활 솔루션을 작성해 환자의 회복을 돕습니다. 또한 환자의 활동에 꼭 필요한 영양소와 의약품도 처방해 환자의 회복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한답니다.